안녕하십니까. 홍쌤 만화교실의 홍쌤입니다. 오늘은 전 시간에 배웠던 동물 캐릭터를 그리는 걸 배운 대신에 오늘은 식물을 캐릭터화하는 그런 그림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식물을 캐릭터화한다 하면은 어, 식물이랑 사람이랑은 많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조금 어려운 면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사람 느낌이 나게 생명체를 불어넣는다라는 느낌으로 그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가을이니까 뭐 코스모스도 많이 나지만 해바라기, 해바라기를 그리면은 한 이런 정도로 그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제 이런 모습을 좀 캐릭터화 시킨다면은 이제 우선 꽃이 얼굴이 돼야 되겠죠. 주제로 이렇게 하고 활짝 웃는 모습을, 그리고 눈썹도 해주시면은, 자, 눈과 입만 그려줘도 어, 조금 어, 생명체 같은 살아있는 느낌의 예, 그런 해바라기 꽃으로 변했습니다. 그래서 해바라기 꽃은 음, 옆에 노랗게 생긴 잎들이 많이 나 있죠. 이렇게 그려주고, 이 해바라기 씨들이 요 안쪽으로 들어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약간 진하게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해바라기 잎을 이렇게 나뭇잎도 그려주시고 해바라기 잎을 간다, 아, 해바라기 안도 이렇게 그려주시면은 간략한 식물 그 캐릭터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 꽃 모양을 잘 관찰을 해서 그 특성에 맞춰주고 그 다음에 최대한 의, 의인화를 할 수 있도록 어, 해주시면 되는데 코까지는 그렇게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식물이 이런 요 정도만 그려도 어, 조금 해바라기를 응용한 그 식물 캐릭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완성이 됐으면은 어, 펜, 펜을 가지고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펜을 가지고 자신이 그렸던 라인을 따라가서 하나하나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려주시면은 식물을 주제로 한 그런 캐릭터를 그릴 수가 있겠죠. 어, 전체적인 외형 같은 것은 실제 그림을 참고로 해주시고 생명을 불어넣을 땐 얼굴 위주로 살아있는 표정을 그려주시면은 어, 식물을 주제로 한 캐릭터를 보다 쉽게 그릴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어, 자신이 그리고 싶은 식물 아무거나 한번 선택해 보시고요. 그걸 가지고 이렇게 사람처럼 표현을 해 보도록 해 보세요.